요리하는 농부의 물메기탕 끓이는 법. 마산 어시장에서 택배로 공수되어 온 물메기입니다. 요즘 물메기는 남해안에서는 제철이죠. 그래도 막 물메기 하면은 남해 거제 쪽에 있는 물메기, 통영 그쪽에 있는 물메기가 최고로 칩니다. 강원도에서는 이걸 곰치라고도 하더라고요. 근데 물메기탕, 물메기탕 진짜 다시물 내고 무를 삐져 썰기를 해서 된장 조금 풀고 그래가지고 대파 넣고 다진 마늘 넣고 팔팔 끓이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조리법이죠. 물메기탕 이때 먹으면 정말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이상 요리하는 농부의 물메기탕 요리였습니다.